칠십이 번 다음 이차 함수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 그러면 꼭지점의 형태로 가야 돼. 따라서 y는 이 빼내고, 자, 밖에 상수항은 이렇게 적어주고, 그럼 여기는 x제곱 되지? 여기는 플러스 어, 사 엑스가 되네. 그럼 이거 절반의 제곱을 더해줘야지. 그럼 없던 거 더했으니까 다시 빼야지. 이렇게. 따라서 이거는 이 하고 여기 이 부분 이게 이제 완전 제곱식이 되잖아. 요거를 바꿔 적어주는 거지. 완전 제곱식으로. 그래서 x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바꿔줍니다. 완전 제곱식의 형태로. 자, 그럼 이제 남아있는 거 있지? 이 마이너스 사. 요 마이너스 사 요거 밖에 나가야 되는데 꼭 앞에 거하고 곱해서 나가야 돼. 이거 실수해서 중학교 때 어, 나 같은 경우 뼈아픈 <laughs> 하나 틀린 그런 경험이 있지요. 조심. 어쨌든 마이너스 사가 이하고 곱해서 밖으로 나갑니다. 마이너스 팔이 되지. 그럼 오하고 더하면 이게 마이너스 삼이 되네. 따라서 이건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되네. 그리고 요게 양수지. 이게 양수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그림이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따라서 아, 최소값, 가장 적게 나오는 그 값이 마이너스 삼이구나. 최대값, 최대값은 얼마인지 모르겠지. 계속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가 없잖아. 따라서 최대값은 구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해주면 되네. 아주 중요합니다. 자, 직접 한번 풀어보세요. 멈춰놓고. 자, 그럼 이제 이 번. 이 번을 보니까 음, 뭐 인수분해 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네. 그럼 일단 여기에서 전개를 한 다음에, 전개한 다음에 꼭지점의 형태 구하는 그 형태로 가야지. 자, 그럼 전개를 합시다. 그럼 마이너스 이는 그대로 놔두는 게 나올 거고, 전개하니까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네. 그럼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가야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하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적고, 마이너스 삼은 미리 밖으로 나가버립시다. 나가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이렇게 곱해가지고 플러스 육으로 나가지. 자, 그럼 이제 요거 절반 마이너스 일 그거 제곱, 그러면 플러스 일이 되지, 어, 되고, 없던 거 더했으니까 다시 빼줘야 되겠지. 이렇게. 그럼 이제 이 식은 마이너스 이하고 여기 이 부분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마이너스 일은 반드시 얘랑 곱해서 나가야지. 그래서 플러스 이로 나가네. 그래서 육하고 더해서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오네. 그럼 요게 음수잖아. 음수니까 이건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여기 이 꼭지점, 여기가 이를 집어넣고 y값이 육이 나오는 거지. 따라서 아, 요게 최대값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지. 최소값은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잖아. 그래서 최소값은 모른다, 구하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면 되겠네. 어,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 칠십이 번은 꼭 기억을 이것도 해줘야 할 문제입니다. 자, 풀어보세요. 자, 다음으로.